시간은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것이면서도 가장 낭비하기 쉬운 것이다. 윌리엄 펜. 이 명언은 시간을 둘러싼 인간의 이중적인 태도를 날카롭게 지적합니다. 우리는 항상 시간이 부족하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그 소중한 시간을 허투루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시간을 절약하려고 돈을 쓰기도 하지만 가장 많이 낭비하는 자원도 시간입니다. 윌리엄 펜은 17세기 사상가로 내면의 성찰과 도덕적 삶을 강조했습니다. 그는 이 문장을 통해 인간이 시간이라는 자산을 얼마나 무책임하게 대하는지를 경고합니다. 그는 시간의 흐름을 목숨과도 같은 생명력의 이동으로 보았습니다. 이 명언은 단순히 시간을 아껴라는 조언에 그치지 않습니다. 진정한 의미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이 결정된다는 데 있습니다. 의미 없는 소비나 소음을 줄이고 삶의 진정한 가치를 두는 활동, 예를 들어 독서, 대화, 사색, 봉사 등으로 채울 때 비로소 시간은 삶을 빛나게 만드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, 시간을 절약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온전히 살아내는 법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.